하진아, 하진아! 집에 없어서 아저씨가 한참 찾았잖아. 도대체 어디 가는 길이니?
오늘은 우리 엄마 아빠 생일이에요. 그래서 엄마 아빠 보러 가는 거예요.
아이고, 그랬구나. 근데 어디 계신지는 아는 거야?
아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고사리 같은 작은 손으로 한 곳을 가리켰습니다.
그럼 아저씨가 잠깐 뭐 좀 사올 테니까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줄래? 그리고 같이 가자. 알았지? 아이고, 우리 하진이 감기 걸렸구나.
그리고 남자는 아이에게 잠시 어디에 앉아 기다리라고 말했죠.
엄마 아빠, 오늘은 엄마 아빠 생일이에요. 그래서 예쁜 꽃도 가져왔어요. 드리려고요. 할머니가 말했어요. 엄마 아빠는 제 말을 들을 수 있다고요. 대답은 못해도 하진이 목소리는 들을 수 있다고요. 엄마, 아빠 지금 듣고 계시죠? 저 이제 많이 자랐어요. 요리도 할 줄 알고 할머니도 제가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좋은 아저씨도 만났어요. 엄마 아빠 드시라고 아저씨가 과일도 많이 사주셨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 이제 걱정 마시고 할머니랑 저 생각 말고 편히 쉬세요.
하진아, 이제 가자.
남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심이 선듯 입을 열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하진이를 걱정해 주셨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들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무거운 책임 앞에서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많이 고민했고 또 망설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결심했습니다. 저는 하진이의 법적 보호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제 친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가겠다고 이 자리에서 여러분 앞에 맹세드립니다. 함께 마음 아파해 주시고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